수염 기르니까 신경 많이 써야죠. 좀 길면 또 바꿔야지. 다듬어야지.
아, 저한테 일주일에 한 번씩 해가지고.
털은 만들래?
네. 아, 샴푸 한번 해주십시오.
아, 머리만 감아달라고요?
네.
네. 염색은 안 해도 되겠고. 자, 일로 와요.
차가운 물로 해도 됩니다, 사장님.
예?
차가운 물로 해도 돼요.
차가운 물도 된다고요?
네, 차가운 물로.
너무 차면 또 됐어요. 준비 다 됐습니다. 자, 여기서 처음 가는 거죠?
아니요, 예, 많이 가봤죠.
아, 감았어?
네, 사장님.
좀 그래만 됐어.
네.
아, 많이 감아봤어요?
아이, 그럼요.
옛날 머리 감는 데라 놔서.
물 많이 감았죠. 되고.
근데 남자들은 어떻게 머리를 해주는 거예요? 파마? 아, 커트하고 파마.
커트, 파마 다 하죠. 그다음 드라이도 해주고. 다음에 사장님이 허락하신다면 사장님 머리 제가 한번 잘라드리겠습니다. 여기서.
자, 세수요.
네.
물 받아놨으니까 세수.
네, 아, 감사합니다.
수건 이걸로 닦으면 되죠?
네, 그걸로 닦으세요, 세번이.
네. 편하게 하십시오. 뭐 제가 좋은 것만 담겠습니다.
처음에 됐어? 요즘은 남자들도 머리 사람들은 그냥 길게 길러가지고 꼭 짜매고 다니대 또.
네, 맞아요. 근데 그게 또 요즘 이발소, 그러니까 바버샵에서 그렇게 또 스타일을 만들어 주더라고요. 아유, 깔끔하다. 사장님, 감사합니다.
엊그저께 만졌는데 이건 한번 딱 찍어가요, 사진.
그러니까요, 이뻐요. 제가 한번
모란시장에서 꽃 사다가 저거 만들어놨어.
아, 사장님, 엊그저께요? 그럼 잘 한번 찍어놓고.
저것도.
예. 사장님, 감사합니다. 계산하겠습니다. 사장님, 진짜 언제 한번 제가 사장님 머리 한번 잘라드리겠습니다.
안 찍어주셔도 돼.
감사합니다. 네?
안 주셔도 돼.
뭐, 어떤 거요?
머리 안 잘라주셔도 된다고.
아, <laughs> 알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
그래요?
네, 수고하세요.
네, 그러죠. 아니, 얘기를 재밌게 하다 보니까 잔돈을.
아니, 사장님, 아닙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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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잔돈 챙겨가라고.